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정호석이잖아요.
아, 오늘 무슨 일 때문에 오신지는 말씀을 해주셔야 제가 말씀을 드려드릴, 네.
일단 죄를 좀 말하러
용서를 구할 이야기들을 지금 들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멤버 중에 정호석, 정호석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랑 이제 지민이, 이제 그 형, 이렇게 셋이 쓰지 않습니까?
네. 네.
바로 어제 일이었습니다. 호석이 형이라고 하죠.
네.
이제 정호석 군이 이제 씻고 나서
네. 네.
그 상태로, 그 알 상태로 형의 그 보고 제 시각이 다음
네. 제가, 제가 나체에 관한 영역이 아니오라 다음 질문부터 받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이번 죄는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또 제가 한 가지 더 있어야 합니다.
네, 죄를 말씀하세요.
까먹었습니다. 잠시만요.
천천히 생각하시고 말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식아.
지민, 박지민 군부터 하겠습니다. 그분은 정말 티비에서 보면 정말 정리정돈 잘하고 잘 씻고 그리고 연습 정말 잘하고 그리고 무대에서는 정말 퍼펙트한 남자라고 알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근데 무대 아래서의 모습들을 보면
네.
자기 물건을 헤집어 놨습니다.
아, 그, 그치.
진짜 정리를 하나도 안 해요.
죄송합니다.
진짜 제가 그거 보고 화가 나가지고 정리 좀 해! 와, 넌 진짜 더러운 애다 라고 했는데 그분은 발끈하면서 야!
어, 네.
그럼 어디다 놔둬? 아니 그럼 어디다 놔둬? 라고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반박하는 거는 이제 성격이 더럽다는 거죠.
본인은 어떤 잘못을 하셨습니까?
저는 그거를 이제 지민군한테 말한 죠. 지민군한테 말한 죠. 지민군한테 말한 죠. 그냥 가만히 화를 참고 이제 지민이는 원래 그런 애니까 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되는데 지민이는 지민이한테 제가 무, 무심코 화를
그럼 역시 본인은 입이 문제인 겁니까?
어? 지민이 씨
아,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이제 그 입이 방정 맞은 것 같아서 그 입을 제가 한번 용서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어떻게
네, 눈을 감고 다가와 주시면 됩니다.
그냥 이렇게 다가오면
아, 눈을 감으셔야 됩니다. 이, 다가오세요. 이 다가오시면 됩니다.
아
아, 좀 일어서 주시고요. 네, 가까이 다가오시면 됩니다. 좀 더요, 좀 더요, 좀 더요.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살아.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네, 조심히 살아. 그러다 죽는 수가 있어요.
집에서 보자.
<laughs> 천국엔 안 옵니까? 천국엔 안 옵니까?
아, 따 신부님 뭘 좀 잘못 드셨나? 머리가 빨간색이네.
죄송합니다.
왕년에 껌 좀 씹으셨나 보죠.
오늘 어떤 일로 저를 찾아오셨습니까? 이 귀염둥이.
아, 혹시 방탄소년단 아십니까?
아, 들어는 본 것 같습니다.
모른다고 하십시오.
모릅니다.
네, 제가 그 팀의 맏형입니다.
아, 정말입니까?
네.
네.
제일 막둥이가 있습니다.
막둥이가 있습니까?
네, 진이라고.
네.
그 친구가 어깨가 굉장히 넓은데 잘생기고, 예.
잘생긴 거예요. 네.
그 친구가 굉장히 면도기를 쓰는 걸 싫어하는데 제가 몰래 많이 쓴 적이 있어서
아, 네. 아, 정확히 다시 한 번만 정리해 주시겠습니까? 어떤 죄를 지으셨습니까?
면도기를 몰래 썼다.
면도기를 몰래 쓰셨습니까?
예.
아, 사실 본인이 잘생긴 건 아십니까?
아니, 모릅니다.
이 잘생겼다라는 것은 이, 이 천부저에게 모든 걸 주고 태어나야 잘생긴 것이거든요.
예.
이 하늘에서 당신을 축복시켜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아, 예.
그러니까 당신은 웬만한 거는 용서를 받을 수 있단 말씀이시죠. 잘못을 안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래도 조금이나마 이 용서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앞으로 나와주시죠. 앞으로 나와주시죠.
여기요.
네, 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다가오십시오.
예.
한번 안아보십시오. 한번 안아보십시오. 한번 안아보십시오. 괜찮아. 괜찮아. 자넨 괜찮아. 수고했어. 아, 조심히 가시죠.
아, 예, 감사합니다.
용서받았습니다, 당신은.
감사합니다.
잘 가. 잘 가, 귀염둥이. 귀여운 자식.
안녕하세요. 아, 아유. 제가 좀 감정 기복이 와다리 갔다리 합니다.
네네.
그걸 좀 이해를 해주시고 좀 들어주시면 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네.
지민이라는 친구입니다.
아, 지민이라는 친구입니까?
그것이 참, 제가 그놈한테는 특별한 애정이 있어요.
아,
뭔가 제가 그 친구를 보면 뭐 계속해서 때리고 싶어요.
뭐 이유도 없이 그 아이를 때리고 싶은 건가요?
그 친구의 그, 그 알찬 근육과 그 말랑한 살, 그리고 부딪혀지는 저의 그 주먹의 타격, 그것이 느낌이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네. 네. 아,
에?
느낌이 좋아서 자주 때리게 되었던 말씀이신가요?
그게,
나쁜 자식.
그게, <laughs> 그게 우리 지민이한테 너무 미안해가지고.
팔이 잘못한 거 아니겠습니까? 팔굽혀펴기 오십 번을 하시면 용서를 받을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입으로 세알려 주세요.
용서 되는 거 맞나요?
네, 용서 가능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죄는 사하신 것 같습니다.
다 했다고요.
네, 앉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이, 그, 분위기가 그냥 후끈하네요. 예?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두 명의 이제 친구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친구에게 그 지적 아닌 지적을, 예.
네, 네, 네. 그 친구의 지적을 왜 저한테 하시는 거죠?
아니, 좀 공감 좀, 공감 좀 해달라고! 하, 공감 안 하십니까?
네? 아, 공감하고 있습니다. 같이 가시죠.
공감하는 거예요?
네, 같이 가시죠. 그 친구를 처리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신부 괜찮은 신부구만!
가자, 그 친구.
자, 알찬 근육, 말랑한 살.
아니야, 난 아니야.
아니야.
난 그 친구가 아니야.
죄를 사하러 왔습니다. 너무 정직하게 산 거 아닐까. 너무 바르고 너무 정직하고 너무 착해서 당하기만 하는.
어이가 없구만. 이 나쁜 녀석!
아니다. 죄가 다 씻긴 것 같아요.
이 나쁜 자식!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 새로운 사람이 된 것 같아요.
넌 멀었어!
새로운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가지 마!
감사합니다.
가지 말란 말이야! 이 나쁜 자식! 어, 여기까지 더러워지는 것 같구만.
세상엔 참 나쁜 사람들이 많군요. 오셨는지요?
신부님,
네.
제가 고할 게 있습니다.
스톱하시면 안 될까요?
고 한 번만 하게 해주십시오.
네, 고하십시오.
제이홉이라는 친구가 있습니다.
제이홉이요. 아, 이름이 참 특이하네요. 혼혈인가요?
아닙니다. 말입니다.
켄타우루스인가요?
말입니다.
네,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친구가 춤을 굉장히 잘 추는데 제가 그 친구 옆에서 춤을 췄습니다. 제가 그 친구 옆에서 춤을 췄습니다.
본인 춤 실력이 어떻길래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뭐라고요?
본인 춤 실력을 한번 봐야지 그게 잘못인지 아닌지 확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보이나요?
아니요, 아니요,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마음 대 마음.
마음 대 마음.
텔레파시. 네. 네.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제가 이 춤으로 그 친구 옆에서 아닙니다.
술 먹고 오신 거 아니죠?
제가 이 춤으로 그 친구 옆에서 춤을 췄습니다. 혹시 이 죄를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아, 한번 생각 한번 해봅시다. 이거 굉장히 좀 중범죄인데 그거.
그 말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닙니까? 당신이 봤어요, 내 춤?
아, 아닙니다. 이거, 이거 뭐, 어, 어, 아, 뭐, 아, 아, 네.
하지만 한 가지가 또 있습니다. 신부님, 제가 평소에 팩을 굉장히 즐겨하는데
팩맨인가요, 그러면? 아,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제 죄를 사해 주십시오. 네.
사하여 드리겠습니다.
네.
일어나기가 귀찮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 팩을 저희 제가 저하고 같이 방을 쓰는 친구가 있는데 윤기라고 있습니다.
아, 아,
그 친구에게 집어 던진 거 아니지만 팩을 던졌는데 그 친구 얼굴에 정확히 떨어졌습니다.
아. 어, 그러면 한 팩으로 두 명을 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 그거는 죄가 아닙니다.
죄가 아닌가요?
그거는 긴 열정에 나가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단 손을 맞잡으시고 죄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아, 아니시죠.
Excuse me?
어?
My name is Rap Monster.
How, how are you?
I'm fine, thank you. And you?
어, I'm fine, thank you.
Do you like Rap Monster? I heard of something that you don't like. If I ask you something, do you hate him? Are you understand me?
What? Mm-hmm. Mm-hmm. 어.
It's like,
You know, there's a full of questions that I can ask you, but it's not I'm gonna ask you because you hate Rap Monster, so I'm gonna ask you one last question for that.
what the?
Are you, are you foreigner? Are you foreigner?
알겠어요. 아유, 저 슈가 신부님 되시죠?
아닙니다. 루이 윌리엄스 슈가 애담스 주니어 삼 세 신부입니다.
뭐라 씨부리는 거예요? 그 신부님이 라 해줘가지고 겁나게 이제 이쁘실 줄 알았는데 좀 털이 많이 나셨네요, 이게. 신부님 원래 나, 남자신가 봐요?
아닙니다.
좀 겁나게 허연데 저 외국에서 오셨어요? 그, 그 시기 지민이라는 애가 있어요. 저희가 가끔 선물을 받잖아요.
어, 받죠.
가끔 이제 빤스를 받거든요, 저희가.
빤스, 어, 받을 수 있죠. 어, 그렇죠.
같은 모델에 같은 디자인. 그러면 이제 지민이랑 합의를 받죠.
어, 합의.
이제 이름을 쓰자.
이름을 쓰자. 어, 뭐 예를 들어 뭐 오늘은 네가 입고 내일은 내가 입고.
저는 알엠이라고 쓰고 그 친구는 제이엠이라고 쓰자.
어, 알엠, 제이엠.
이렇게 해서 합의를 봤단 말이에요. 가끔 이렇게 세탁을 하다 보면 이름이 좀 이렇게 지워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지워질 수 있죠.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 지민이가 저한테 겁나게 하루는 화를 내더라고요.
어, 어,
왜 자기 빤스를 입냐. 제가 화를 냈어요, 지민이한테.
네.
난 너 빤스 절대 안 입는다고.
사실 제가 몇 번 입었어요.
아, 남의 팬티를.
그게 알엠이랑 제이엠을 자꾸 빨다 보면 이게 저 지워져서 사실 다 헷갈려요.
아, 몇 번 입었습니까?
한 스물두 번 정도 입은 것 같은데 제가 화를 많이 냈어요, 지민이한테. 안 입었다고. 아무튼 정말 미안하고 이 자리를 빌어서 한 번 더 이름을 써주면 제가 다시는 안 입겠다고 말하고 싶네요.
아, 그럼 여기서 죄를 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민군에게 팬티 오 종 세트를 선물하세요.
십 종 하겠습니다.
십 종으로.
네.
제가 사하셨으니 그만 돌아가 보시죠.
日本語することできますか？
아, 日本人ですか?
あ、今は韓国人です。
그럼 한국말로 하시죠.
네. 저는 좀 죄가 좀 심합니다.
어떤 죄를 지었길래?
김석진이라고 있습니다.
음,
뭐 이거는 뭐 죄가 크게는 안 되는데 약간 넘어가겠습니다.
재밌나요? 네. 예, 이름만 들어도 뭔가 느낌이 왔어요.
음, 네, 민윤기라고 있습니다.
어,
뭐 재밌나요? 그거 안 묻습니까?
아니, 들어보죠, 일단.
아, 네.
네.
민윤기 그분은 일단 제가 좀 심합니다. 중죄 정도 됩니다.
어, 중죄 어떤 죄를 지었길래?
거실에 있는 화장실을 들어갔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거기서 이제 클렌징 폼으로 이제 얼굴을 씻고 있을 때 수건으로 닦았는데 칫솔이 하나 떨어진 겁니다.
아,
죄송합니다. 그게 변기 안으로 들어갔지 말입니다. 씻으면 되지.
어쩐지 칫솔이 마를 날이 없더라니. 아,
한 번이었습니다, 저는. 네, 근데 시간이 없던지라 잘 안 씻어서 그게 좀 중죄로 들어간 것 같습니다.
죄를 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지손가락 뭡니까?
네, 잡으세요. 잡으세요.
중지손가락.
그 죄를 중지시켜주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재미가 없으니 얼른 가세요.
아, 참 그렇군요.
가시죠.
알겠습니다.
콧구멍도 칠했는데,
컨셉 잘 잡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얼른 가시죠.
수고하시죠.
진짜 재미없으니까.
제가 그걸 보고 왜 형은 옷을 안 입고 자냐, 이렇게 해야 건강해진다며 채로 그렇게 이렇게.
네.
아, 그렇군요, 제이홉 씨.
왜 이거 빌렸었는데? 와, 왜 미쳐? 내가 내가 잘못한 거야. 내가 잘못한 거예요.
죄송합니다. 코 한 번만 해주십시오.
네, 고하십시오.
네, 하지만 고할 게 또 있습니다.
또 뭐죠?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죄송합니다, 지민님. 정말 또 있습니다.
또 있어요? 아, 어, 어, 아, 뭐?
하지만 한 가지가 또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한 가지가 또 있습니다.
아, 장난 아니다.